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의 달란트 비유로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후에 행하셨던 마지막 설교의 일환입니다. 고대 귀족이나 재산가들 중에는 종이나 소작인에게 자기의 재산을 맡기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 재산을 맡은 사람은 그 재산을 자본금으로 일을 하여서 원금과 이자를 주인에게 돌려주고 나머지를 자신의 수익으로 삼곤 하였습니다. 오늘 말씀도 이와 같은 상황 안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주인이 먼 길을 떠나기에 앞서서 종들을 부르죠. 그리고 그 종들의 재능대로 한 종에게는 금 다섯 달, 금 다섯 달란트를, 또 다른 한 종에게는 금 두 달란트를, 마지막 세 번째 종에게는 금 한 달란트를 주고 길을 떠납니다. 말씀의 달란트에 대한 난해주를 보시면 금은의 중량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궁금증이 생기죠. 과연 한 달란트는 얼마일까? 당시 한, 달, 한 달란트의 무게는 약 삼십사 킬로그램이었습니다. 현재 금 시세를 제가 잠깐 살펴보니 정말 많이 올랐더군요. 금 한 돈이 삼 점 칠오 그램인데 얼마일 것 같습니까? 현 시세가 약 오십일만 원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금 일 킬로그램은 약 일억 삼천만 원이죠. 그래서 한 달란트는 약 사십사억 정도 됩니다. 놀라지도 않으시죠? 뭐 두 달란트면 팔십팔억이고 뭐 오 달란트면 이백이십억 정도 됩니다. 그렇죠? 누구나 다 갖고 계시는 돈이겠죠. 예. 주인이 아주 많은 재물을 맡겨두고 떠난 것입니다. 한 달란트도 생각보다 많은 금액이죠. 생각보다 큰 금액입니다. 저희 같은 일반인들은 평생 만져보지도 못할 그런 금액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제가 질문 하나를 드립니다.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는 어디에 제일 관심을 두었습니까? 바로 금액이겠죠. 한 달란트가 얼마인가? 다섯 달란트가 얼마인가? 그것은 현재 금액으로 얼마 정도 하는가? 물론 제가 그렇게 흘러가게 했지만 이 흐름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생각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익숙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보통 물건을 볼 때 그 가치를 먼저 생각하죠. 그것은 얼마짜리이냐? 그 브랜드가 어디냐? 얼마나 가치가 있느냐? 하지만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얼마인지보다는 더 중요한 부분을 간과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주인이 어떻게 자기 소유를 종들에게 분배했는가입니다. 우리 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오 절 말씀입니다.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여기서 중요한 것은 주인이 종들에게 얼마를 주었는가가 아니라 어떻게 주었는가입니다. 주인이 종들에게 어떻게 주었습니까? 각각 그 재능대로입니다.
주인은 각각 종들의 재능대로 자기의 소유를 맡겼다라는 것이죠. 즉, 주인은 종이 감당할 수 없는 달란트를 주지 않았다라는 말씀입니다. 주인은 각각의 종이 가진 재능을 잘 알았고 그에 맞게 달란트를 잘 분배하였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실제로 우리는 살아감에 있어서 어떠한 생각을 합니까? 너무나 많은 비교를 합니다. 조금 전에도 그렇지 않습니까? 각각의 재능대로 보다는 얼마를 주었는가에 더 많은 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크고 위대한 일, 위대해 보이는 일에 또 남들이 우러러보는 그 삶의 결과물을 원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리고 그런 일들을 동경하죠. 자신의 재능은 생각도 하지 않고 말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그로 인해서 상대적인 박탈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러나 감사하게도 오늘 말씀의 주인은 이 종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각각 얼만큼의 재능이 있는지를 정확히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상도 그 이하도 맡기지 않습니다. 두 달란트를 감당할 수 있는 자에게 다섯 달란트를 주지 않고 한 달란, 한 달란트만 맡기지도 않습니다. 정확한 양의 책임만을 부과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충성스럽게 삶을 살아가는 이들에게 큰 위로와 격려가 되는 말씀입니다. 비록 현재 내 삶에 주어진 기회들이 적고 보잘것이 없는 삶을 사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나의 재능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현재 주어진 삶을 맡기셨다면 그것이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최선이다라는 말씀입니다. 맡긴 자들에게 구할 것은 오직 충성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 영역에서 많은 것을 척척 잘 해내는 사람을 보면서 그렇지 못한 자신을 자책하거나 죄책감을 가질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내가 달려갈 길만 잘 달려나가면 됩니다. 우리가 할 일은 주어진 것에 최선을 다하는 것뿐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교훈을 볼 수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충성 그 하나만을 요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달란트 받은 종은 두 가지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 받은 종은 그 즉시 바로 나가서 그것으로 장사를 합니다. 그리고 각각 받은 것만큼의 달란트를 벌어들이죠. 하지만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어떻게 합니까? 땅을 파고 그것을 그대로 묻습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것이 있는데, 다섯 달란트 받은, 받은 자는 다섯 달란트를, 두 달란트 받은 자는 두 달란트를 남겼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이 흥미로운가? 왜 두 달란트 받은 종이 다섯 달란트를 남길 수 없었는가라는 것이죠. 장사가 정말 잘 된다면 그 밑천을 훨씬 웃도는 이익을 얻을 수 있지 않았을까요?
현실에서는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이, 이 비유, 이 비유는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교훈을 주기 위해서 특별히 만들어진 이야기로서 우리에게 분명한 목적을 주고 있습니다. 바로 충성해야 한다라는 교훈을 주기 위한 목적인 것입니다. 이는 충성에 대한 아주 중요한 교훈을 우리에게 남깁니다. 우리 주인의 칭찬을 보겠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인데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이십삼 절 말씀도 보시면 이십일 절 말씀과 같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섯 달란트가 두 달란트보다 주인에게 더 유익이 된다고 해서 다섯 달란트 받은 이를 편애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이죠. 즉 주인은 많고 적음이 아니라 충성을 했는가 충성을 하지 않았는가를 본다는 것이죠. 충성을 했다면 그것으로 주인의 칭찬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충성했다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의 삶의 목적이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은 많은 이익을 남기는 것이 아니라 주인의 기쁨, 하나님의 기쁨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즐거움을 우리가 즐거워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몇 달란트가 내게 주어졌든지 우리에게 주어진 달란트대로 충성하면 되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아내로서 그리고 엄마로서 또는 남편으로서 아빠로서 아이를 보고 계시다면 아이를 하나님 안에서 잘 양육하는 것, 남편 또는 아내를 섬기며 가정을 잘 꾸려나가는 것, 하나님의 아들로서 딸로서 다른 사람들과 좋은 교제하고 그들을 격려하고 아내와 엄마, 남편과 아빠의 역할을 잘 하도록 권면하는 것, 이웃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 그것이 현재 우리에게 맡겨진 일이다라는 것이죠. 학생이라면 집에서 아들로서 딸로서 부모님을 공경하고 형제 자매 간에 우애하며 하나님의 아들로서 딸로서 다른 사람들과 잘 교제하고 학교나 학원, 교회, 자신이 있는 곳곳에서 예수님의 향기를 전하는 것, 그것이 바로 맡겨진 일입니다. 회사를 다니고 있으시다면 회사 안에서 선한 영향력을 전하고 가정에서 남편과 아내, 자녀에게 영적으로 물질적으로 그 필요를 공급하고 가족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일, 그리고 내가 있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매일의 삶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그 일에 충성할 소중한 기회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주어진 삶과 상황에 충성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일까요? 충성을 안 한다라는 것이 문제죠.
한 달란트 받은 종처럼 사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어떻게 합니까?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한마디로 충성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이 사람은 자기 주인을 완전히 오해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그의 문제 핵심입니다. 그는 자신 주인의, 주인의 종이면서도 자기 주인이 어떤 사람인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무엇을 원하는지를 전혀 모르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내 생각에 주인은 이런 사람이다. 내 생각에 주인은 저런 사람이다 라고 판단한 것이죠. 그러기에 오해가 생기고 이런 오해에서 그 마음속에 주인을 향한 신뢰의 마음 대신에 불신과 두려운 마음이 생겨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할 때에 신앙을 크게 왜곡한다라는 것이죠. 즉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아들의 영이 아니라 종의 영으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전형적으로 종의 영, 두려움의 종으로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알고 있던, 알고 있는 주인은 그에게 달란트를 맡기고 이를 가지고 멋지게 성공적인 인생을 살길 원하는 그런 주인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알고 있는 주인은 이런 사람입니다. 당신은 굳은 사람이다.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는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다. 그는 주인이 매우 딱딱한 사람이고 완고한 사람이다라고 생각했다라는 것입니다. 주인을 억지를 부리는 사람이기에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는 데서 모으는 사람이다 라고 판단했다라는 것이죠. 한마디로 이 주인에게, 이 종에게 주인은 조금이라도 실수하면 날벼락을 내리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이런 주인을 생각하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두려움이 생기고 그 두려움 때문에 혼나지 않기 위해서 자신에게 준 달란트를 땅에 묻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그는 자기를 믿고 맡겨주는 그 주인의 마음을 몰랐다라는 것이죠. 이는 하나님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엄격한 기준으로 하나하나를 심판하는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율법을 책임과 의무로만 여기고 무거운 짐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실 때에는 할 수 있는 만큼만 요구하십니다. 또 일을 시키실 때에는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불신한다라는 것이죠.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종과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이 차이는 내가 알고 있는 주인의 차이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내가 믿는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사랑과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자기의 독생자를 아끼지 않고 내어주신 긍휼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자기의 목숨을 아끼지 않고 내어주신 사랑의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얼마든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참된 자유를 누릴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설령 실패한다고 해도 하나님은 우리를 격려해 주시고 새로운 기회를 주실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잘못된 길로, 죄악된 길로 갈 때에는 무섭고 두려운 모습 또한 보이시는 분이시죠. 하지만 그 이면에는 철저한 사랑과 은혜, 자비하심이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잘 누리면 참 좋겠으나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이 하나님에 대해서 잘못된 이미지를 갖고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이 자라려면 하나님에 대한 이 오해를 풀고 참된 하나님을 만나야 하죠. 말씀을 통해서 잘못된 하나님의 이미지를 교정하고 진정한 하나님의 이미지를 점점 더 형성해 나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만약 사람들이 자기가 만들어낸 하나님이 아니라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참된 하나님을 알게 된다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사랑하지 않을 사람은 세상에 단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참된 모습을 알게 된 후에는 주를 섬기는 것이 강박감이나 죄책감에 의해서가 아니라 사랑과 감사함에서 우러나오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주인을 잘 알지 못하였기에 자기 생각과 판단대로 일을 합니다. 결국 한 달란트 받은 종의 이런 모습에 대해 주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게다가 삼십 절에는 이 종을 무익한 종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삼십 절 말씀입니다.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주인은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할 뿐 아니라 무익한 종, 즉 하나도 이익이 되지 않은 종이라고까지 부르고 있습니다. 당시 고대 사회에서 종은 주인이 시키는 대로만 해야지 자기의 것을 주장할 수는 없었습니다. 물론 주인과 종의 관계가 좋은 경우가 많았는데 그런 경우에는 종이 주인에게 주인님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라고 할 수는 있지만 주인이 이렇게 해라 라고 할 때에 싫습니다, 싫은데요 라고 하는 종은 없었습니다. 그렇게 할 수가 없죠. 그러나 이 종은 주인이 원하는 일에는 전혀 관심이 없고 오직 자기가 좋아하는 일만 했다라는 것입니다. 주인께 충성하지 않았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아무리 일을 열심히 했더라도 그는 주인으로부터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는 책망을 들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다른 두 종이 주인을 기쁘게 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종으로서 주인의 뜻을 최고의 우선순위에 두고 거기에 최선을 다했기 때문입니다. 주인에게 유익을 끼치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기 때문입니다. 자기들이 생각하기에 더 중요해 보이는 일들도 있었겠지만 또 주인이 보고 있지 않으니까 얼마든지 대충대충 할 수도 있었지만 언젠가 주인이 반드시 돌아온다는 그 사실을 늘 기억하며 주님께서 주인이 맡겨주신 그 일에 집중을 하였고 그분을 기쁘게 해드리기 위해서 최선의 삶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는 칭찬을 들은 것입니다. 이는 돈을 많이 남겨서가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주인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관심이 없고 자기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주인의 뜻에는 상관없이 자기 생각에 좋은 대로 크고 중요한 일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종으로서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은 것이죠. 결국 주인으로부터 버림받게 됩니다. 더 안타까운 것은 충성하지 않은 것의 결과 악하고 게으른 삶의 결과를 얻게 됩니다. 그 결과는 아주 심각하죠. 삼십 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여러분, 이 종은 더 이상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고 주인을 위해 일할 기회를 상실해 버렸습니다. 이제 더 이상 주인은 그에게 아무것도 맡기지 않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제 주인에게 쓸모없는 존재가 되어버렸다라는 것이죠. 결국 종은 밖으로 내쫓겨 슬피 울며 이를 갑니다. 여러분, 작은 것에 충성하지 못한 것의 결과가 이렇게 비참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충성을 요구하시죠. 맡은 것이 작든 크든 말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크든 작든 맡겨진 일에 충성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주신 것만큼 열매를 맺게 하시고 주신 것만큼 찾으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결과에 연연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나중에 얼마를 더 주실지, 얼마큼 열매 맺게 하실지 알 수는 없지만 현재 내게 주어진 일에 충성하면 됩니다. 결국 주님 앞에서 우리는 할 일을 했을 뿐이며 주님이 주신 것으로 또 주님이 주신 힘으로 한 것이라는 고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허락한 모든 삶을 통해서 충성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는 내 생의 마지막 한 달 프로젝트로 십이월 한 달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는 하루하루가 얼마나 중요하고 가치가 있는지를 깨닫고 있죠. 그러면서 지난 날을 돌아보게 됩니다. 지난 날을 돌아보며 그동안 중요하지 않은 일들에 내 삶을 낭비해 왔음을 깨닫습니다. 그때 우리는 생각을 하죠. 그래, 언젠가 때가 되면 그때 바꾸자, 그때 변하자, 그때 하자. 그런 생각으로 그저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그러니 지금의 내 신앙도 내 삶도 변한 것은 없고 그저 제자리에 머무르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이 내 삶의 마지막이라면, 내 남은 날들이 한 달이라면 다음은 없습니다. 바로 지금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나의 달란트를 땅에 묻어서 그냥 그렇게 내 마음대로 살아가지 마시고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종처럼 주인의 명령에 순종하며 충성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언젠가보다는 바로 지금 주님 말씀에 순종하시고 충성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남은 하루의, 하루하루의 삶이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으로, 은혜로 충만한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신 말씀처럼 주님의 즐거움을 위해, 정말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내게 주어진 일에 열심을 다해 충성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